자, 오늘은 레슬리 꿀팁 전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오케이.
Timing is the key to assassination.
이것도 잠시만 피해량 켜주고. 좋아, 시작합니다.
If only I could take him here to enjoy the view.
자, 보면은 레슬리 근처에 커다랗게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커다랗게 보이죠? 지금 조자룡 끝선에 걸쳐 있어요.
I'm here to correct your mistakes.
이게 지금 강화평타가 장전됐다는 뜻이에요. 아마 요걸 텐데, 그죠? 치명타 확률이 50만큼 증가하고 방어무시 피해를 입힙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정 시간 있으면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이제 레슬리 하시는 분들 보면은
Tactical goggles activated. Scanning the surroundings.
아닙니다. 다시. 그래서 강화평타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동그라미가 사라져 있죠? 조금 있으면 다시 찰 거예요. 요게 차면 강화평타. 그렇지. 그리고 레슬리 특징 중 하나가 스킬이 끝나면 그 다음 공격이 바로 강화평타가 됩니다.
Armor suit activated.
그래서 기본 콤보를 보면은 한 대 때리고 1스 쓰고 강화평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Stars in the universe are quite a few.
때리고 모으고 강화평타 이렇게. 이거를 빠르게 하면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이 강화평타를 잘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망각을 하고 잘 못 쓰는 분들은 여기서 1스를 쓰고 전진을 해서 강화평타 한 대밖에 못 넣는 거야.
I've been long out of emotions.
이러면은 강화평타 두 대 넣을 거를 한 대밖에 못 때리게 되죠.
All enemies should be cleared out.
딜로스가 생깁니다. 다른 스킬들도 다 마찬가지로 강화평타는 생깁니다. 스킬이 끝나고 나면. 자, 그래서 이스로 콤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Consider it done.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강화평타가 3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특히나 후반부에서는 버티기가 정말 힘들어요. 한 대만 맞아도 정말 아픈 게 강화평타기 때문에. 그래서 라인전을 할 때도 <clears throat> 뭐 부시를 이용해서
I've been traveling across the spaces to find an answer.
때려주고 이렇게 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강화평타가 생기길 기다렸다가 그렇지 생겼을 때 들어가면서 때려주고 전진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Analyzing the target.
당연히 뭐 여기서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렇지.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Stars in the universe are quite a view.
한타 도중에 궁극기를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Analyzing the target.
비교를 해드릴게요. 피해 봇을 하나 만들어주고,
I've been long out of emotions.
자, 얘를 한 대만 때려볼게요. 한 대 아, 잠시만요.
If only I could take him here to enjoy the view.
딜 비교하기 전에 그거를 하나 해야겠다. 잠시만요.
I've been traveling across the spaces to find an answer.
그렇지. 궁극기를 클릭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한타 때는 저도 많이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궁극기가 조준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가운데한테 써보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40씩 들어가네요. 근데 강화평타를 얘한테 맞춰보면 1872.
I'm here to correct your mistakes.
그죠? 이미 요 한 대만으로도 궁극기 4대를 다 맞춘 것보다 훨씬, 훨씬 아니고 4배니까 2000 정도가 되니까 궁극기 4대를 맞춘 것보다 강화평타 한 대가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다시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가운데한테. 그렇죠. 545씩이니까 대략 2200? 근데 강화평타 한 대가 2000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냥 평타는 몇이지? 그냥 평타는 뭐 500, 치명타가 뜨면은 뭐 2000까지도 뜨는 것 같네요. 일반 평타가 500이고, 그죠? 아, 강화 평타가 생겼을 때 2000이 뜨는 거구나. 그죠? 보이시죠? 오케이. 그래서 한타 도중에 갑자기 궁극기를 누른다? 엄청난 손해입니다. 순식간에 이런 폭딜을 넣을 수 있는데 궁극기를 쓴다? 안 됩니다. 그러시면.
Timing is the key to assassination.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야기하고 싶은 거, 궁극기를 사용하고 나면 아까 뭐라 그랬죠? 마찬가지로 강화평타가 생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를 일스 캔슬하듯이 콤보를 쓸 수가 있어요.
Armor suit activated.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한 다음에 일단 얘네 다 없애고, 그죠? 다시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스는 빼고 할게요. 평타, 강화평타 때리고 1스 쓰고 강화평타 때리고 궁 누르면서 취소해도 그게 강화평타가 장전이 되거든요.
All enemies should be cleared out.
그거를 할게요. 그 다음에 강화평타. 그래서 강화평타 3대를 맞추는 겁니다. 하나, 둘, 취소하고 셋, 이렇게.
Consider it done. Target locked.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Target locked.
요거를 빠르게 하면 이렇게. 그러면 강화평타가 3대가 순식간에 박힙니다. 후반부에 이렇게 박히면 버틸 수 있는 딜러는 뭐 거의 당연히 없고요.
Tactical goggles activated. Scanning the surroundings.
원콤이고 탱커진도 웬만한 하드 탱커 아니고서는 많이 녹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많이 쓸 일은 없는데 작은 팁입니다.
I've been traveling across the spaces to find an answer.
이스를 벽에다 쓰면은 조금 더 빨리 스킬 모션이 끝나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벽에다 쓰면은
Stars in the universe are quite a view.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도 똑같이 강화평타 3대를 맞춘 겁니다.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하나 맞추고 두 개 맞추고 캔슬하고 강화평타. 그래서 레슬리는 강화평타를 여러 번 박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I'm here to correct your mistakes.
물론 딜 loss적인 부분만 이야기했는데 1스를 쓰면 이동 속도가 증가하죠. 그래서 갑자기 뭐 거리를 줄일 때나 이럴 때는 강화평타에 굳이 목숨을 안 걸어도 괜찮고요. 또
Armor suit activated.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랑 교전 중인데 상대방이 나한테 다가온다. 이스 밀어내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Consider it done.
상대방이 나한테 다가온다고 했을 때 딸피어서 죽는 상황이 아니라면 강화평타를 때리고 밀고 이런 식으로 순간의 찰나에도 딜을 꾸역꾸역 넣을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All enemies should be cleared out.
자, 그리고 궁 캔슬 같은 경우도 한타 때 충분히 쓸만합니다. 암살 용도로 써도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숨어 있다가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고 싸울 때 해도 괜찮습니다.
Tactical goggles activated.
Scanning the surroundings.
그리고 뭐 당연히 딸피 처리하는 용도나 도망가는 영웅들한테 궁극기를 써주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무조건 궁 캔슬을 할 필요는 없고 상황에 맞게 잘 써주시면 됩니다.
Analyzing the target.
원래 목적은 보통 이런 목적이죠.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면 레슬리는 마무리하겠습니다.